아, 어저께, 예전이 아니라 어저께 제가 특별한 빼빼로를 봤어요. 바로바로 뉴진스 빼빼로. 보시면 이렇게 될 거예요. 따로 포카가 들어있지 않는 것 같은데 그냥 뉴진스 빼빼로라고 하니까 그냥 사와봤어요. 나중에 이걸로 약간 이걸 배경화면으로 써서 약간 핸드폰 만드는 법 정도 올릴 거고요. 한번 까볼까요? 저기 기본 빼빼로. 아무것도 없어요. 근데 그냥 포장지가 얘예요. 그래서 산 거예요. 음, 여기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. 빼빼로 뉴진스 수고했어 이렇게 써져 있어요. 음, 뉴진스 이렇게 돼 있고요. 뭔가가 포장지가 일반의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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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포장지보다 달라요. 양이 왠지 더 많은 것 같기도. 나무가 잘 심어져 있습니다. 먹어볼게요. 와우. 한번 먹어볼게요. 소리 한번 에이에스엠알 들어보세요. 잠깐만요. 마이크가 꼭.